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의 말씀 마가복음 7장 8절 신약성경 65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계명 그리고 사람의 전통에 대한 이야기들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의 전통, 전통이라고 하면 그 시대의 대부분 사람들이 지켜왔고 또 지켜오고 있는 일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 일을 당연하게 하고 있고 오히려 하지 않으면 이상하게 여기고 이상하게 보는 그와 같은 것이 바로 전통일 수 있습니다. 모두가 당연하게 하고 있는 그 일들을 거부한다면 어떤 반응이 나타날까요? 많은 사람들은 당연하게 지켜오는 것이지만 우리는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쉽게 예를 든다면 제사가 그와 같은 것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제사는 우리가 그동안 지켜온 전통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은 이 제사를 지키지 않습니다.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기에 그것을 알기에 우리는 제사를 거부하는 것이죠. 저 또한 교회 다닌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어머니께서 제사를 지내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친척들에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어렸을 때라서 그게 어떤 것인지 무슨 의미인지 크게 알지 못했지만 어머님께서 결단하시고 그와 같이 행하셨을 때 주위의 시선들이 좋지 않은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분명 그것이 얼마나 큰 일인지 또 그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지 알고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것이 아니었기에 그것을 거부한 그러한 일들 속에 우리는 남들의 좋지 않은 시선을 받는 여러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에서 말하는 방법 그리고 하나님의 그러한 방법들은 다른 것이 많기 때문입니다. 세상은 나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나를 중심으로 살아갑니다. 내가 잘 되면 주위의 것들은 어떻게 되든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살아가는 것이 세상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면 아이들이 열심히 공부를 할 때에도 항상 원하는 것은 1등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1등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주위의 친구들을 넘어서야 합니다. 그들이 잘 되어서는 안 됩니다. 내가 잘 되어야 하기에 그들은 잘 되지 않아야 합니다. 당연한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신경 쓰지 않습니다.
그냥 1등만 할 수 있으면 모든 것이 잘 되는 것처럼 아이들을 가르치고 또 1등한 아이들에게는 많은 칭찬을 하지만 꼴찌하고 있는 아이들에게 칭찬을 하지는 않습니다. 분명 나 중심으로 돌아가는 그와 같은 모습인 것입니다. 세상은 돈이 최고라고 가르칩니다. 돈만 있으면 모든 것이 되는 것처럼 가르칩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이야기하실지 모르지만 돈을 벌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살아갑니다. 내 몸이 망가지고 무너져도 돈을 위해, 돈을 벌기 위해 살아갑니다. 하나님께서는 나를 위해 살으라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고, 하나님은 타인을 위해 살아가라고 말씀하십니다. 남들과 함께 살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돈과 하나님을 함께 섬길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세상의 전통은 나를 위해 살아야 하고 돈을 위해 살아가야 하지만 하나님의 방법은, 하나님의 말씀은 남을 위해 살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며 이웃을 섬기며 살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방법과 하나님의 말씀은 다른 것이 너무도 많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려고 하면 주위의 많은 전통을 지켜가고 있는, 세상의 모습을 지켜가고 있는 사람들과는 다른 모습, 다른 방법이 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사람의 전통을 더 우선시하며 살아가는 것들이 많습니다. 이전에는 이렇게 했고, 예전에는 이런 모습이었고, 예전에는 이러한 삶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많은 사람들이 옛 전통을 지키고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더욱 가관인 것은 이 전통을 우선시하고 살아가며 이야기하는 대상이 누구냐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그 당시의 율법을 그 누구보다 잘 지켜야 했던 이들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많은 사람들에게 가르치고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닌 세상의 전통, 세상의 방법, 세상의 모습을 더 우선시하며 오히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멀리하고 나아갔던 것입니다. 세상의 전통을 지키지 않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이 큰 죄임을 이야기하고 잘못되었다 이야기하였습니다. 사람이 만든 법, 즉 옛 전통이 하나님의 법인 것처럼 가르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그러한 마음으로 헛되이 예배를 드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지만 나를 위해 나와 있고, 예배의 자리에 나와 있지만 돈을 벌기 위해 그 자리에 나온 것입니다. 내가 위로받고 내가 은혜받고 내가 돈을 더 잘 벌기 위해 기도하는 그와 같은 모습으로 나아오고 있는 많은 사람들. 자리는 이 자리에 나와 있지만 정작 하나님을 위한 것이 아니라 자신을 위해 나와 예배했던 그들에게 예수님은 오히려 독사의 자식이라 욕하며 말씀하시며 그들을 정죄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들이 세상의 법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을 지켜 나아가기를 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만드실 때에 최초로 그 부르신 사람이 바로 아브라함이었습니다. 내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내가 너에게 약속한 땅을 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아브라함을 거쳐 이삭을 거쳐 야곱을 거쳐 요셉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이 약속한 땅을 주길 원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법이 아닌 세상의 법을 따르고 세상의 전통을 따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출애굽기에 이르게 되면 이미 이스라엘 사람들은 애굽의 노예가 되어져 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으로 그 주위에 선한 영향력을 끼치길 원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법을 지켜 세상의 법을 이기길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정작 이스라엘 사람들은 세상의 전통을 지키고 세상의 법을 따라가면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만 것입니다. 출애굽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허락하셨습니다. 그곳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그 이스라엘 사람들은 오히려 그 가나안 땅에 있는 수많은 우상들을 섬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가길 원했지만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방법으로 그들은 똑같은 삶을 살게 됩니다. 결국에는 사사시대에 이르게 되고 하나님을 알지 못하며 자신의 의견대로 자신의 모습에 좋은 대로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과연 지금 나는 하나님의 계명과 사람의 전통 중에 어느 것을 더 따르고 있는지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삼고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내 주위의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고 있는지, 아니면 어쩔 수 없다는 핑계 속에 그들과 같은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 예배하고 있지만 나를 위한 삶, 예배하고 있지만 이 세상에서 무엇인가 조금 더 잘 살고자 하는 모습으로 나아가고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내가 속한 곳에서 내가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길 원하십니다. 그들에게 영향력을 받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들에게 영향력을 끼침으로 그들 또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내는 사람으로 우리가 세워져 가길 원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는 삶의 목적인 것입니다. 결코 쉬운 일은 아닐 것입니다. 여러 많은 어려움에 처하고 어려움이 쌓여가면 사람이기에 넘어지기도 하고 힘든 마음 속에 속상하기도 하고 그러한 삶이 힘들기에 포기하려고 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 당연한 것일지도 모릅니다. 성경에 보고 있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많은 사람들이 기쁨과 즐거움만으로 나아간 것은 아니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순간순간이 너무도 많았고 그때마다 말씀을 붙잡고 결단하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즉, 쉬운 일이라 가는 것이 아니라 어렵고 힘든 일일 수 있지만 우리가 마땅히 감당해야 할 일이기에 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비록 조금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러움 없는 모습으로 그곳에서 더 귀한 은혜를, 더 귀한 선물을 받고자 하는 그러한 모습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격언은 이렇게 적어보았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는 것은 결단이 필요하다. 단순히 그냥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결단하지 않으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결단은 하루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어쩌면 매일매일 결단하고 다짐해야 되는 일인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오히려 이 세상을 이겨나아갈 때 우리에게 빛이 발하게 되는 것이고 소금과 그래 빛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일을 온전히 감당하는 그러한 모습이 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 가운데에서도 하나님 말씀 앞에 서고 그 말씀을 지키고자 결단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아가는 저희들, 하나님 우린 연약하고 부족한 자인 줄 압니다. 하지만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시고 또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전통, 세상의 방법, 세상의 것들을 바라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것을 바라보며 능히 세상을 이길 뿐 아니라 내 주위에 나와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도 그 선한 영향력을 끼쳐 나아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모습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 이 땅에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는 일에 앞장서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시고 지혜를 더하시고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날마다 승리함을 통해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